네, 출발합니다. 2013년도에서부터 이화여대 순서 배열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 진실을 지금부터 이제 보여드립니다. 선택지 잠깐만 봐보시면 A가 먼저입니까? C번이 먼저입니까?를 보는 거야. 다시 선택지를 딱 보면 A가 먼저입니까? C번이 먼저입니까? 근데 이거 해석에 관련된 문제가 아니라 A번과 C번에 가지고 있는 비슷한 단어를 보는 거야. 근데 내 눈에는 여기는 지금 local language가 보이고 여기는 그냥 language가 보인다고. 근데 머릿속에는 누가 더 상위 개념이지? 왜 상위 개념에서 하위 개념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됐어? 근데 여기는 지역의 언어고 여긴 그냥 언어야. 됐어? 여기는 그냥 수박이고 여기는 고창의 수박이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당연히 C번이 압도적으로 큰 거잖아. 그럼 C번 붙은 거야 그냥. 됐어요? 그러면 이제 보는 거예요. C번 다음에 D로 갈 겁니까? A로 갈 겁니까? 여러분 보세요. D로 갈 겁니까? 근데 여기는 팽창이고요. 내 눈에는 여기는 stop using이고 여기는 are vanishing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는 상승의 개념이고 여기는 하강의 개념이라고. 그러니까 C 다음에 A는 서술의 패턴이 비슷하네. 우리 엊그저께 한양대 때 필기했던 거 기억나? 서술의 패턴이 유사하면 정답 부근임을 알 수 있다라고. 근데 지금 소재도 똑같고 서술의 패턴도 똑같으면 C와 A는 붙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물론 이제 A번을 읽어보니까 스피커가 많은 언어 이야기가 나와요. 여기서 이제 일로 가고 A번에는 뭐가 나오냐면 스피커가 많은 언어 이야기. 됐어? 화자가 많은 이야기. 드디어 이제 상승의 개념이 그 이후에 등장하고 있더라. 아, 그래서 상승의 개념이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거구나. 되셨어요? 물론 우리는 C 다음에 A로 간 것만으로도 정답은 바로 나왔어요. 그럼 잘 봐봐. 지금 이렇게 정답이 도출되는 건 해석 문제나? 아니, 해석 문제가 아니고 이건 진짜 근거와 단서를 어떻게 조합할 수 있는지를 분석하는 문제다. 넘어와서 2014년 갑시다. 이화여대는 매년 한 문제씩 순서 배열이 나오는데 한 문제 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 2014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선택지를 잠깐만 가보시면 A, A, D, D, D니까 A번과 D번을 보는 거야. 근데 A번과 D번을 보면서 내가 느끼는 건 뭐냐면 A번은 individual이고요. D번은 human society야. 다시요. A번은 individual이고 D번은 human society라고 압도적으로 상위 개념이 그냥 정해진 순간인데 인정하시죠 지금? 여러 가지 과일들이고요. 여긴 과일의 집단이란 말이야. 그럼 당연히 정답은 D번이 먼저겠구나. 이거 뭔가 있구나. 이런 내용이 여러분 눈에 들어와야 돼. 됐죠? D번이 먼저겠구나. 그리고 나서 이제 A번 고를 겁니까? B번 고를 겁니까? 이거잖아. 여러분 잠깐만요. D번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거 잘 봐봐. 우리 인생이요, 평화롭게 하모니하게 움직이지 않는데. 근데 여기서도 느끼는 건 개인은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되는 건 아니래. 여기 우리가 계획한 대로 평화와 하모니 있게 어떤 일이 진행되는 게 아니래. 계획대로 진행되는 게 아니래. 느낌 오세요? 2014와 2013이 거의 똑같지 않아요? 범주는 똑같고 서술의 톤이 똑같고, 근데 B번은 뭐가 나왔냐면 사람들은 권위에 순응합니다. 잠깐만요. 사람들이 권위에 순응하는 건 아직 모르겠는데, 왜 그러냐면 우리는 지금 뭔가 뜻대로 안 됩니다. 뜻대로 안 됩니다가 연결이 돼야 되죠. 그러면 D 다음에 A만 나와도 정답 도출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 그럼 정답이 되는 건 4번. 2013도 그렇고 2014도 그렇고 주어진 제시문 갖고 정보 비교만 하면 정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넘어서 2016년의 순서 배열 가볼게요. 지금 선택지를 가보시면 1번이 먼저입니까? 2번이 먼저입니까? 됐어? 근데 주어진 제시문 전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감각의 경험, 그리고 감각적인 생각에 관련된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그리고 뇌가 영향을 주는데 다른 시스템, 예를 들어서 호르몬이라든지 면역 시스템에 영향을 주나 봐. 되시죠? 이제 이런 문장에서 1번이 먼저입니까? 2번이 먼저입니까? 이거를 보는 거예요. 근데 몇몇 전문가들은 믿고 있어. 뭐라고 믿고 있는 거냐면 이 플라시보 이펙트는요, 여기 에휴 그냥 그 심리적인 반응일 뿐이야. 단지 심리적인 반응일 뿐이야. 단지 심리적인 반응은 영향력이 없다라는 부정어예요. 근데 2번 같은 경우는 그러므로거든. 그러므로. 근데 가만 보니까 사람의 낙관론이라든지 사람의 희망이라든지, 잠깐만요. 희망적인 생각인 거잖아. 어찌 보면 사람의 희망적인 생각인 거잖아. 이게 중요하다고. 어디에 중요하냐면 우리 신체 회복에서 중요하다고. 근데 신체 관련된 거, 회복에 관련된 거, immune에 관련된 거 생각해보면 이거 똑같을 수 있겠는데, 그럼 싱크로 좀 더 똑같은 걸 정답으로 고르자. 그럼 2번이 먼저 이겠구나. 아마 2번에서 1번으로 내려가겠구나. 머릿속을 생각하고 있어야 돼. 그리고 하나만 더요. 3번으로 먼저 갈 겁니까? 1번으로 먼저 갈 겁니까? 이거야. 1번으로 갈 겁니까? 3번으로 갈 겁니까? 근데 3번 형광펜 좀 쳐봅시다. 그러나 이렇게 나오고요. 뭐? 그러나 여러분들이 발견한 내용이 뭐냐면 이 플라시보 이펙트가 실제로 의료적으로 효과가 있었다. 잠깐만요. 그러나 다음에는 효과적으로 반응했다. 이거잖아 지금. 그러면 however 전에는 효과적으로 반응하지 못했다. 부정적이다. 이게 먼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아마 2번 다음에는 1번이 되겠구나. 3번이 아니겠구나. 됐어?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역접 맞네.
잘 봐봐. 플라시보 이펙트가 이렇게 효과가 있는 줄 알고 중요한 줄 알았어. 근데 몇몇 연구자가 믿는 내용은 뭐냐면 아니던데, 그냥 기분만이던데, 마이너스이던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2번에서 1번으로 갔어. 근데 똑같아. 그럼 3, 4번을 또 보셔야 돼. 3, 4번을. 근데 4번 잠깐만요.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 보세요. 즉 다시 말해서 플라시보 이펙트 이거 먹는 거 있잖아. only에 대한 형광펜 좀 엄청 많이 칩시다. 아유 그냥 그 웰빙 기분만 내는 거야. 그 기분만. 기분만. 여기서도 아까 전에 기분만, 여기에서도 아까 기분만. 그럼 어찌 보면 1번과 4번은 붙어 있어야 정상이다. 되셨죠? 그럼 정답이 될 만한 건 1번에서 4번이 붙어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정답이 될 만한 건 2번 이렇게 나오셨어야 돼. 난이도가 조금 더 높아진 느낌은 듭니다. 13, 14랑 비교를 해봤을 때. 됐죠? 넘어가서 2017로 넘어가 볼게요. 딱 보면 일단 A번은 정해줬습니다. 그러면 핵심어부터 가는 거야. 근데 독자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녀가 뭐 한다고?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반복한다고. 똑같은 얘기를 반복한다라 그랬어요. 됐죠? 그러면 C를 읽을 겁니까? D를 읽을 겁니까? C와 D를 비교할 건데 여러분 보세요. 예를 들어서 효과적이다. 지금 그 얘기가 나오나? 그녀의 이야기의 특징인가? 근데 방금 그녀의 글쓰기의 특징이 그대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녀의 글쓰기에 이러한 특징이 그대로 나온 거잖아. 반복하는 것. 그러면 A번 다음에 D번이 정답으로 나오겠구나. 머릿속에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됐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D번에 B번이 나올지 D번 다음에 E가 나올지 B와 E를 잠깐 볼 건데 요거 두 개 보는 것도 좋지만 결국은 D번에서 연결이 되는 거거든. 근데 D번에서 뭐가 나오냐면 그녀의 이러한 글쓰기가 뭐라고? 계속 똑같은 거야. 아날로그야. 이런 글쓰기는 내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아날로그라 부른다고. 됐어요? 그런데 글쓰기 이야기를 하면서 아날로그 이야기하는 싱크로가 너무 똑같아. 잘 보세요. 글 반복해서 씁니다. 그녀의 글쓰기의 특징 뭐라고? 계속 반복해서 쓰는 그녀의 특징 뭐라고? 나는 아날로그라고 이야기하고 싶다라고. 그녀의 글 뭐라고 말하고 싶다고? 아날로그라고 말하고 싶다고. 너무 붙여놨다. 그럼 이건 진짜 해석 문제는 아니다. 됐죠? 이번에는 2018로 가겠습니다. 2018 순서 배열 A번 그대로 주고 있습니다. A번 그대로 주고 있죠? 그러면 첫 번째로는 과학적인 탐구 이야기하고 있고 여러분 뉴트럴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있어. 됐어? 그러면 이제는 C번입니까? D번입니까? 이거를 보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C번입니까? D번입니까? 이거 봤을 때 D번에 난 이거밖에 안 보였어요. 여러분 thus는 즉 다시 말해서거든. 즉 다시 말해서. 그런데 이 thus는 사회는 리더로서 역할을 하는데 이 사회 이야기가 없는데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D번이 아니고 C번이 정답이겠구나. 근데 잠깐만요. 이때 it이 뭘까? 그러면 이거 과학 이야기하는 거야.
이게 과학이라고. 그리고 과학에는 가이드가 있대. 여러분, 가이드가 있다는 소리는 중립은 아니라는 소리야. 맞잖아. 쇼핑을 할 때 가이드가 있으면 저 쇼핑하러 갑시다. 나를 이끌지. 중립은 아니잖아요. 되셨죠? 근데 이렇게 맞추는 건 난 힘들다고 봐. 근데 분명히 thus라는 힌트는 줬잖아요. 이건 살려야 된다고 봐. 그러면 일단 A번 다음에 C번이 정답이겠구나. 근데 잘 보세요. 근데 잘 보세요. D로 연결될 겁니까? B로 연결될 겁니까? 근데 D는 그러므로 사회는, 근데 지금 사회 이야기 아직도 안 나왔는데 여러분들. 그러면 D번은 또 될 수가 없는 거지. 그럼 B번으로 갈 건데 할렐루야. B번을 읽다 보니까 드디어 뭐가 나온다고? 소셜 액션이라는 사회적이고 사교적인 관련된 내용이 나온다. 그럼 B번이 일단 나와줘야 그 이후에 뭔지는 몰라. 근데 B가 나와야지 그 이후에 D가 나오겠구나. 여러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이 될 만한 건 2번이었다. 넘어서 이번에 2019년 가겠습니다. 2019년 이화여대 순서 배열입니다. 지금 선택지를 잠깐만 가보시면 E, 뭐 D, C, D, E를 볼 건데 공통적으로 봐보세요. 이건 아마 여러분과 나랑 강의를 했던 기억은 나네요. 그죠? C번을 보면 첫 문장부터 예시 절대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리고 보면 분홍 색깔을 예를 들었어. 그리고 여기도 예를 들었는데 빨주노초 파란보라는 색깔을 예를 들었어. 그리고 2번을 잠깐 보니까 전문가가 뭐라고 이야기하는 색깔이라고 말했다고. 보세요. 핑크, 무지개색, 그 다음에 색깔이라는 범주가 가장 큰 건 ABCD 2번일 거라고. 여기까지 되셨죠? 그럼 정답이 될 만한 건 E에서 이제 D로 갈 겁니까? E에서 B로 갈 겁니까? 이건데 보세요. 얘가 뭐라 그랬냐면 1934년에 전문가가 이렇게 선언을 했대. 색깔에 관련된 이야기를 전문가가 선언을 했대. 그런데 여러분들 딱딱 내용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지금 B랑 D거든. B랑 D, 뭐 무지개 색깔을 예를 든 것도 있습니다. 근데 어느 누구도 이와 똑같은 주장을 하지는 않습니다. 느낌 오세요? 방금 2번에서 뭐뭐라고 전문가가 주장했어. 그런데 어느 누구도요, 오늘날 이와 똑같은 주장을 하지는 않아. 주장에 관련된 이야기는 B번에 그대로 있더라. 그러면 E에서부터 B로 내려가야 되는 연결어기 때문에 정답이 될 만한 건 2번 이렇게 나오셔야 된다고. 여기까지 되셨죠? 이번에 2016년 서강대 문제로도 한번 가볼게요.
2016년 서강대 순서 배열입니다. 잘 보세요. 오늘 2018까지는 해드릴게요. 그리고 2019와 2020은 순서 배열이 포텐 터진 해기도 해. 됐어? 순서 배열만 5문제씩 나오. 이럴 때 서강대 가셔야 돼요. 무시할 건 무시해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18년까지 진행할 건데 공통점을 잘 봐보시라. 이게 진짜 해석 문제인가? 일단 C번을 먼저 읽으라고 시켰습니다. 뭐 옛날이에요. 미국의 철도 근로자 PG 선생님이야. 얘 뭐 하고 있었냐면 폭약을 설치하고 있었나 봐. 여기에다가. 여기까지 되셨죠? 이제 다른 걸 가볼 거야. 근데 다른 걸 가볼 건데 나는 일단 B번은 안 될 것 같아. 근데 동료들이 생각했대. 아우, 걔 성격 변했어. 갑자기 성격 변한 게 나오면 돼? 아니, 갑자기 성격 변한 게 왜 나오냐고. 되셨죠? 나는 D번이요. 여러분, 얘 기적적으로 생존했대. 여러분, 기적적으로 생존했대. 여러분, 기적적으로 생존하려면 앞에 뭐 있어야 돼? 죽을 뻔해야 돼. 기적적으로 생존하려면 앞에 죽어야 돼. 여기까지 되셨죠? 근데 지금 죽을 뻔한 건 없는데? 그러면 D번도 빨리 지워주시는 거야. 근데 당연히 이제 A번을 잠깐만 가보니까 됐어요? 아, 나 이런 게 보이지? 응? 꽉꽉 눌러서 폭약을 꽉꽉 눌러서 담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됐다고? 빵 터졌고 이 철심이 머리를 관통했대. 뭐라고? 철심이 머리를 관통했대. 철심이 머리를 관통한 건 죽을 뻔한 거 맞잖아요. 됐죠? 그럼 죽을 뻔했기 때문에 생존했다 이렇게 나오는 건 이해가 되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럼 정답이 될 만한 건 3번 이렇게 되시는 거네. 28번 문제도 잠깐 가볼게요. B번입니까? D번입니까? 여기를 보는 거야. 유독 지문이 기니까 여기와 여기를 지금 다 읽을 생각하시면 안 돼. B번, D번의 공통된 증거 단서를 볼 거야. 근데 내 눈에는 뭐가 보이냐면 여기는 molecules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the individual molecules 이렇게 나온다고. 그냥 명사가 먼저 나옵니까? the 명사가 먼저 나옵니까? 체크 좀 한번 해보세요. 그냥 명사가 먼저 나옵니까? the 명사가 먼저 나옵니까? 여러분들 명사가 나온 뒤에 the 명사고요. 명사가 나온 뒤에 접속사 명사예요. 명사가 나온 뒤에 the 명사고 명사가 나온 뒤에 접속사 플러스 명사예요. 여기까지 되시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B번에서 D로 갈 수는 있다. 근데 B에서 D로 갈 수는 없다. 왜? 이 the는 앞에 있는 걸 그대로 받아준 거다. 그럼 머릿속에 아, B번이 먼저 이겠구나. 이렇게 생각부터 해주셔야 돼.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 C랑 A를 비교하는데 나는 사실은 딱 보자마자 however가 너무 크게 보였어요.
어? 그리고 however 뒤에 여기는 order고 여기는 disorder. 에이, 어떻게 문제 이렇게 내냐고. 이거 너무 쉽지 않아요? However가 있고 여기는 order고 여기는 disorder란 말이야. 느낌 빡 오잖아요. 아마 느낌이 얘가 더 뒤일 거예요. 근데 일단 여기 중심으로 가보면 여기도 chain like고 여기도 in the chain인데 여기도 such chain이 그대로 나오거든. 느낌 오시죠? 그냥 이 사람은 명사 쓸래, the 명사 쓸래, 명사 쓸래, such 명사 쓸래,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여기 however 기점으로 여기는 disorderly인데 여기는 order기 때문에 C가 더 뒤에 있어야 되겠구나. 그럼 정답이 될 만한 건 4번 이렇게 되는 거다. 이번에는 2017 오늘 수업 시간에 다룬 거기 때문에 크게 어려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달려드릴게요. A번과 B번 다시 한번 가보시면 여기도 Creole, 여기는 또 world Creole. 느낌 빡 오시죠? 정보가 이게 더 많잖아. 정보 많은 게 더 먼저야. 그럼 당연히 2번이 정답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C번 갈 겁니까? D번 갈 겁니까? C번 갈 겁니까? D번 갈 겁니까? 근데 여기는 Creole이고 여기는 띠딩 Creole이야. 당연히 정보가 더 큰 건 여기가 정보가 더 크더라. 그러면 B번부터 D번으로 가겠구나. 그리고 하나만 더. 이런 건 앞으로도 자주 나오는, 특히 요 파란색은 기억하셔야 돼. 남들이 실수는 하겠습니다만 진실은 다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념이 나오고 나서 진실 나오는 게 맞는 거니까 D번에서 C번으로 연결되는 건 너무나 괜찮다. D번에서 C번으로 나오는 건 너무나 괜찮다. 되시죠? 그리고 하나만 더. 사람들은 one of로 알고 있습니다만 실제로는 더 포괄적이다, 많다라는 개념이라서 정답은 B, D, C로 출발. 그 다음에 이제 A. 이렇게 나오는 구조를 여러분이 떠올리셨으면 좋겠다. 우리 지금 서강대 문제 계속하고 있어요. 근데 순서배열만큼은 서강대만큼의 난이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오늘 수업 때 방금 했기 때문에 좀 빨리 갈게요. 기억합시다. 똑같은 명사가 있을 때는 명사 먼저, 그 다음에 접속사 명사. 다시 명사가 있고 the 명사. 다시 명사가 있고 such 명사. 이렇게 나오셔야 돼. 다시 갑시다. 명사가 나오고 접속사 명사, 명사가 나오고 the 명사, 명사가 나오고 such 명사. 이렇게 나와야지 맞는 거예요. 됐죠? 더군다나 이용이 되는 게 먼저 나와야 됩니까? 이런 확률 이론에 정의가 먼저 나옵니까? 그러면 정의를 든 게 먼저 나와야 돼. 여기까지 되시죠? 그러면 25번은 D번이 먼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C로 갈 겁니까? A로 갈 겁니까? 근데 이거 D번은 지금 확률 이론의 기원 이야기인데 이게 지금 이용되고 있는 지금일까? 아니면 기원된 기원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기원이니까 여기 과거에서부터 현재로 넘어가야 되는 어순으로 나와야 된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D, C, A, B. 정답은 3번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2018 갑시다. 2018. 뭐 다음 시간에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살짝만 스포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1, 2, 3이야. 1, 2, 3이라고. 그럼 1, 2, 3번 잠깐 볼 건데 1번도 2번 돼요, 안 돼요? 우리 2번은 고르지 맙시다. 왜 그러냐면 this new research 이렇게 쓴 거 아니잖아. this는 앞에 연결이 있다라는 건데 그럼 2번은 안 되는 거야. 2번은 지울 거예요. 되셨죠? 그리고 여기 잠깐 보면 여긴 또 their system 있고 저기는 뭐 this new research 이렇게 있고 안 돼. 그럼 1번도 2번도 안 돼. 그럼 정답은 3번으로 출발해야 되는 거 맞나 봐요. 정답은 일단 3번에서 출발해야 돼. 3번에서. 되셨어요? 3번에서 하나만 더 볼게. 하나만 더. 1번입니까? 2번입니까? 1번과 2번은 1번과 2번 가만 보면 느낌아. 1번과 2번의 정보를 가만 보면 여기는 T, R, 뭐 RPM 8이고 콜드를 느끼는 단백질 1호고 얘는 그냥 TRPM 8 그냥 이렇게 끝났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똑같은 건데 얘는 이상하게 설명까지 해주고 얘는 그냥 TRPM 8 그냥 이렇게 끝났단 말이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정보가 많은 거에서 정보가 줄어드는 걸로 정답은 나오셔야 되기 때문에 1번이 먼저 나오겠구나 이런 거라고. 됐죠? 넘어서 25번도 마찬가지야. 글씨 좀 안 보이는데 여러분 교재 참고해서 같이 볼게요. 지금 2번이 먼저입니까? 3번이 먼저입니까? 근데 2번 먼저 쓸 수 있어, 없어? 안 되지. 2번 안 되지. 뭐 보니까 에헤이, but을 보자마자 일단 2번은 안 되겠구나. 그러면 2번 이렇게 지우고 이제 출발하는 거야. 3번으로부터 출발을 하는데 잠깐만요. 이 문장 잠깐만 가보시면 3번부터 출발하는데 1번입니까? 2번입니까를 보는데 톤이 있다 이 말이야. 얘 같은 경우는 다시요. 3번 있는 문장은 위험성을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플러스란 말이야. 됐어? 여기도 지금 이점에 대한 증거니까 플러스란 말이야. 얼마나 좋은지니까 플러스란 말이야. 근데 but 있는 이 문장이 잠깐만 보시면 이점이 분명하기는 하지만 왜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왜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왜 좋은지는 모르겠다고. 그러면 나머지는 다 플러스인데 2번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이잖아. 그러면 but 이하의 톤이 달라지기 때문에 but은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가야 된다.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럼 정답이 될 만한 거 몇 번? 3번이 되겠구나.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되셨어요?
2019, 2020은 더 심하면 더 심했지 이것보다 덜 심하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부탁드리는 건 오늘 강의, 오늘 특강을 통해서 우리 이런 멋없는 생각하지 맙시다. 난 실력이 안 되니까 나 이거 해도 될까? 이런 질문 하지 마시고 일단 하세요. 진짜 일단 하시고 됐죠? 앞으로 시험이 더 쉬워지면 여러분들의 대처는 더 많이 증가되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 서강대나 부숴본다. 한양대 부숴본다. 이화여대 부숴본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만 더. 생각보다 우리의 경쟁자들이 많이 강하잖아요. 매년마다 늘. 그리고 매년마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여러분들 내 예측보다도 여태까지 9년 동안의 내 제자들 보면 내 예측보다도 늘 더 잘 가기는 했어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근데 내가 오늘 이 얘기를 계속 왜 하는 거냐면 서강대를 준비하면서 점수 때는 여러분들이 뭐 잘하나 못하나 모르겠어 아직은. 근데 확실히 단어적인 측면에서 보면 작년, 재작년 학생들과 비교해 봤을 때 그래도 GRE를 조금 먼저 수업을 해서 그런가 지난 3년 동안의 단어 실력만 보면 올해 그래도 잘 한 것 같기는 하다라는 생각에 자부심은 들었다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단어에서 앞서고 있으면 서강대에서 반 이기고 들어가는 거예요. 됐죠? 이번 한 주 진짜 마음 뜨겁게 가지고, 그리고 코로나 문제 때문에 뉴스가 좀 안 좋은 얘기가 많더라도 그런 거 너무 휩쓸리지 말고 우리 학원 일정 이런 건 변동 없어요, 여러분들. 시간대 변동이 생기면 문자로 이제 공지가 나갈 거고 뭐 학원이 문을 닫거나 이게 아니니까 여러분 전혀 그런 뉴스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진짜 이번 주는 상위권에 포커스 딱 맞춰서 뜨겁게 보내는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고생하셨고요. 우린 내일 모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